말씀으로 유다인을 구원한 에스더, 유다인을 구원한 에스더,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실 에스더가 그 왕후가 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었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모르드개, 삼촌 모르드개의 손에서 성장한 에스더가 한 나라의 왕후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왜 고아와 같은 에스더를 왕후가 되게 했느냐? 그것은 한 민족을 구원하려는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는 거죠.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아각의, 아각 사람 그 하만에게 무릎 꿇어 절하지 않으므로 결국은 어느 민족이냐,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은 성이 차지 않았던 거죠. 아, 유다인? 좋다. 유다인 민족 전체를 완전히 제거하자. 그런 이제 위기 속에 빠지게 됩니다만은, 결국 하나님은 앞서서 에스더를 왕으로 세우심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위기를 이겨나가는 것을 보게 되죠. 결국 에스더는 삼촌 모르드개를 통해서 아, 이때를 위해서 내가 왕후가 되었구나, 이걸 알게 되었고, 삼 일 금식을 하고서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갔습니다. 그리고 아하수에로 왕은 그 에스더를 받아들이면서 이제 자신의 어떤 소원을 이야기하게 되죠. 결국은 이 에스더는 동족을 구하기 위해서 자신의 아내를 돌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참 이 하만의 그 흉계를 왕에게 폭로하는데 보면 너무너무 답답할 정도예요. 그냥 확 얘기해버리면 될 텐데, 여러분 이 드라마를 봐도 아주 간질만 나게 하잖아요. 그죠? 예. 뭔가 이렇게 더 보여주면 좋겠는데 아주 그냥 주인공이 아주 어떤 상황에 딱 처하면서 이제 드라마가 끝난단 말이에요. 일주일 내내 그 드라마 기다리죠. 그죠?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리지는 않는데 드라마 다음 내용이 궁금해가지고 이제 그런 경우가 많은데, 그만큼 이 에스더는 어떤 하만이라는 존재를 이렇게 무너뜨리기 위해서 아주 치밀하게 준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당시 하만은 넘버투였단 말이에요. 이 엄청난 제국의 바사라는 제국의 아수르 왕에게 절대 신임을 얻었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조심스럽게 이렇게 접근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은 이런 에스더의 죽으면 죽으리라는 믿음의 결단을 통해서 하만의 모든 계략이 폭로가 되었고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근데 문제가 남아 있었어요, 여전히. 그건 뭐였죠? 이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을 통해서 그 인도로부터 구스에 이르는 모든 지역에 사는 유다인들을 죽여도 된다라는 그 어떤 그 왕의 도장을 찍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왕의 그 명령은 철회가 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위기에 처한 동족을 구하기 위해서 에스더가 지혜롭게 행동했다는 것이죠. 우리 질문 볼까요? 질문. 에스더는 유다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어떤 일을 했습니까? 첫째, 같이 읽습니다. 왕 앞에 엎드려 울며 간절히 구했습니다. 아멘. 모르드개를 나무 장대에 매달아 죽이려 했던 하만은 결국 자신이 그 장대에 달려 죽고 말죠. 아하수에로 왕은 이 몰수한 하만의 재산을 에스더에게 주었고, 에스더는 그것을 이제 삼촌 모르드개에게 주어서 관리하게 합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아직도 아하수에로 왕이 내렸던 그 조서, 유다인을 죽여도 된다라는 그 조서가 철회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럴 때 에스더는 다시 왕 앞에 나가서 눈물을 흘리면서 이전에 내린 조서를 철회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을 보게 되죠. 에스더는 민족을 구하기 위해서 다시 위험을 감수했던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 제가 여러 번 존 낙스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 한 민족보다 강하다는 말씀을 제가 여러 번 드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역사를 누굴 통해 일하시느냐? 눈물의 기도를 하는 한 사람을 통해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도 교회와 성도들이 어려움을 처할 때 사랑으로 도와야 되는 거예요. 참된 사랑은 기꺼이 희생하는 헌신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우리 주변에, 우리 같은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어려움을 당한 성도들이 있을 때 그 성도들을 사랑으로 따뜻하게 다가가 손잡아주고 또 기도해 줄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몸된 교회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하나 된 공동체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려움을 당한 성도들이 있을 때 우리가 정말 기도해 줄 수 있고 또 마음을 나눌 수 있고 그런 자세가 중요한 거예요. 저는 우리 성도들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두 번째 볼까요? 두 번째, 에스더는 유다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어떤 일을 했습니까? 둘째 같이 읽습니다. 새로운 조서를 전국에 빠르게 전달했습니다. 자, 민족의 위기는 여전히 존재한단 말이에요. 하만은 자신이 모르드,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했던 장대에 달아서 죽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하만의 아들들도 다 이제 죽여버렸는데 여전히 아직도 유다인들을 죽여, 죽일 수 있는 그 조서가 유효한 상태였습니다. 이럴 때 에스더는 아하수에로 왕에게 새로운 조서를 전국에 전달해 달라고 이렇게 요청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이 조서에는 유다인 스스로가 자신들을 지킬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내용, 또 무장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이전에 내린 조서가 있었기 때문에 유다인들을 합법적으로 죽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다인들이 자신을 보호하려면 뭐 해야 되겠어요? 당연히 무장을 해야 되겠죠. 무장을 함으로써 그런 위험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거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 유다인들이 보호에 필요한 무장을 하면 시간이 매우 부족한 상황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왕의 재가를 얻은 다음에 아주 신속하게 이 말들과 보발꾼들을 동원시켜서 전국에 빠르게 전달하도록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에스더의 지혜고 또 모르드개의 지혜인 거예요. 그래서 저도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어떤 일을 이렇게 해갈 때 정말 신속하게 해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사실은 예, 지체해서는 안 될 일들이 있거든요. 예, 그럴 때는 우리 교회 중직들이 이제 그런 것들을 이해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뭐 그냥 뭐 과정을 다 거쳐가지고 이러다 보면 여러분 사람이 지금 죽어가는데 지금 과정을 밟아가지고 됩니까? 때로는 그런 것을 이렇게 점프할 수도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그 과정에 대한 어떤 그 점검이 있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베푸시는 구원의 은혜를 뒤로 밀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참 이렇게 금요 성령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의 영적인 파수꾼들이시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 새벽 기도의 용사들이 백 명이 세워지기를 기도하고 있고, 또 금요 성령 기도에 깨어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들 이백 명의 기도 용사들이 세워지기를 기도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한 분만 더 데려오면 되거든요. 사실은 한 분만. 안 되면 신발이라도 가져와, 신발. 그래서 여러분 이 은혜 자리, 기도의 자리, 찬양의 자리에 나오셔서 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정말 보따리를 다 풀어놨으면 좋겠어요. 예. 예. 여러분 기도하러 올 때는 그냥 편안하게 오셔도 돼요. 너무 저 화장에 신경 안 써도 돼. 또 너무 화장에 신경 쓰잖아. 그러면 기도하다가 눈물 흘리면은 막 눈에서 피눈물이 나. 아, 그러지 마, 제발. 그러니까 기도하러 올 때는 화장을 그냥 기초 화장 간단하게만 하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앞에 이제 찬양하시는 분들은 이제 성도들을 보기 때문에 그래도 기초 화장 플러스 조금 신경 써야 돼. 그래도 바쁘다고 또 한쪽만 눈썹 그리지 말고. <laughs> 근데 어쨌든 기도하러 올 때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오시라고요? 먼저 하셔야 될 게 기도 제목을 점검하셔야 돼요.
오늘 내가 금요 성령 기도에 가서 기도해야 될 제목, 첫째, 큰아들 상당히 문제가 많음. 두, 둘째, <laughs> 우리 큰아들, 뭐 둘째 아들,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금요 성령 기도에 올 때는 좀 기도, 내가 오늘 가서 어떤 기도를 하겠다, 이걸 한번 좀 체크하고 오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오신 이후부터는 우리 저 장대웅 목사님과 우리 에베네셀 찬양단이 역실이 하면은 여러분들 막 기쁨으로, 아, 임마누엘이죠, 임마누엘. 음. 웃어보자가 한 얘기야. 뭘 또 막 인상 쓰고 그래. 그래서 <laughs> 그래가지고 찬양도 뜨겁게 하고, 또 말씀 들을 때는 아, 우리 속회는 이렇게 말씀을 나눴는데 목사님은 어떻게 전하시나, 장대웅 목사님은 또 속회군가 이렇게 가르쳐 줬는데 우리 담임 목사님은 어떤 포인트로 전해주시나 비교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그 포인트를 잘 들으시란 말이야. 그리고 기도하는 시간에 어떻게 해야 돼요? 뜨겁게 기도하시란 말이죠. 할렐루야. 음, 그런 시간이 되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베푸시는 구원의 은혜를 뒤로 밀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그 홈페이지도 올려놨습니다만은 우리 그 윤종 집사님 그 시아버님, 예, 그 송혜혁 성도, 어, 제가 그 예수님 이렇게 가 복음 전하고 영접하시고, 예, 그 팔 층이었거든요. 팔칠공육 호였는데, 예, 건양대. 저는 윤 집사님한테 아버님이 예수님을 영접했다고 아주 기쁜 마음으로 카톡을 날렸잖아요. 그럼 보통은 아멘 할렐루야 이래야 되는데 노멘 할렐루야인 거야. 그 왜 그런가 했더니 세례를 받고 싶어 하셨다는 거예요. 세례를. 그럼 진작 얘기를 해줘야지. 민태도 나한테 얘기를 안 했거든. 그래서 일 층 내려왔는데 그 카톡에 와가지고 다시 또 올라가가지고 그 물 준비해가지고 병상 세례를 드렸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게 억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병상 세례를 받는다는 게 이게 무슨 뭐 영화 찍는 것도 아니고 드라마 찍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게 마음문이 열리신 거예요. 그 아버님이, 우리 송혜혁 성도님이. 그러니까 여러분, 구원이라는 것, 구원의 은혜는 받아야 될 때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오늘이 그 은혜의 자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기회를 주실 때 놓치지 말고 잘 사용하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물 들어올 때 뭐 해야 된다? 노를 저어야 되는 거예요. 교회도 그렇더라고요. 교회도. 제가 홍성에서도 어떻게 뜻하지 않게 리모델링을 하게 되고 우리 교회 와서도 이렇게 리모델링을 하게 됐습니다만은, 내가 우리 교회, 우리 장로님들과 성도들을 칭찬해 주고 싶은 것이 담임 목사가 어떤 방향을 딱 제시하고 우리 합시다 라고 했을 때 한마음이 되어 주셨다는 거예요. 한마음.
그러니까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빈말로 드린 게 아니라 담임 목사가 기도하면서 어떤 방향을 이렇게 정하고 하는 거는 무조건 아멘 하시면 돼요. 그럼 누가 책임지세요? 믿습니까? 되는 교회는 그런 거예요. 되는 교회는. 나는 그 제가 그 목양 서신 그 홈페이지 들어가 봐. 이번에 어머니 장례하면서도 제가 느낀 거 목양 서신에도 써놨습니다만은, 제가 이렇게 이곳저곳 이 교회들 홈페이지 들어가 보거든요. 홈페이지. 근데 많은 교회들이 일 년 전 사망한 홈페이지, 이 년 전 사망한 홈페이지, 뭐 몇 달 전 사망한 홈페이지, 그런 홈페이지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장대웅 목사님하고 우리 교역자한테 늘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홈페이지 사진 업로드하고 뭐 우리 속회 그 보고서 같은 경우도 업로드를 하거든요. 왜냐하면 그곳이 소통의 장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 성도들하고. 근데 오늘 그러지 못한 교회들이 많아요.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기회를 주실 때 그 기회를 꼭 붙잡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어떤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담임 목사를 통해 어떤 역할을 딱 주잖아요. 그럼 여러분 아멘 하시면 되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아멘하여 순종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아멘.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가 써지는 겁니다. 흔히 아는 말로 이 눈에 아무 증거 보이지 않고 이 귀에 아무 소리 들리지 않고 이 손에 잡히는 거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조용기 목사님이 여의도 백사장에 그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질 때에 그냥 백사장이었어요. 국회의사당밖에 없었다고요. 그 당시 칠억인가 들었을 거야 아마. 그 당시에. 그 부도 나가지고 조용기 목사님이 죽을라 그랬잖아. 근데 그 어려운 과정을 헤쳐나가니까 여러분 여의도 순복음교회 교인이 칠십만 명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요, 믿음을 가질 때, 또 그 믿음을 붙잡고 순종할 때 현재 진행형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선용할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셋째 볼까요? 에스더는 유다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어떤 일을 했습니까? 라는 거예요. 셋째, 같이 읽습니다. 모르드개를 높여 유다 민족의 평화를 이루게 했습니다. 아멘.
유다 민족의 구원을 위해 앞장섰던 모르드개가요, 보라색과 흰색의 예복을 입고 큰 금관을 모시로 짠 자색 겉옷을 입고 왕궁에서 나오죠. 모르드개 복장은 왕의 신임을 받아서 바사 왕국의 이인자가 되었음을 상징하는 거예요. 이를 본 수산성의 사람들이 기뻐하며 이제 자랑스럽게 여겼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모르드개가 그 에스더를 이렇게 딸처럼 고아 같은 에스더를 양육해 가면서 이 에스더가 바사 제국의 왕후가 될 것을 알았을까요? 아마 몰랐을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이 에스더가 왕후가 됐다고요. 그리고 생각해봐요. 모르드개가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그 후손인 아들인 그 하만에게 절을 하지 않았다. 결국 어떻게 되죠? 유다 민족의 위기를 이렇게 가져오게 됩니다. 아마 많은 유다인들이 이 모르드개를 욕을 했을 거예요. 아니, 좀 뭐야, 숙일 땐 숙여야지. 뭐 지 혼자 용가리 통뼈라고 말이야. 어? 너 한 사람 때문에 우리 민족이 죽게 됐다. 막 이런 욕을 많이 먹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하만이라는 인물은 영적으로 말하면 마귀입니다. 마귀. 예. 그 아각의 그 후손이란 얘기는 그, 그 성경에 보면은 그 저기 누구요? 아말렉 족속이에요. 아말렉 족속의 후손이란 말이야. 아말렉 족속. 그 아말렉 족속이 했던 일이 뭐예요? 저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 후미에 처진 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는 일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하셔가지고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사울왕에게 명령하죠. 근데 불순종함으로써 결국 폐위가 되고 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르드개는 그런 영적인 것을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하만에게 꿇어 절하지 않았던 거예요. 물론 그걸 통해서 이제 민족의 위기가 왔습니다만은, 자 보세요. 고아 같은 에스더를 돌봄으로써 결국은 이 모르드개 또한 어떻게 됐다? 바사 왕국의 이인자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모르드개를 통해서 위기에 처했던 유다 민족들이, 유다 백성들이 오히려 이방인들로부터 존중의 여김을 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위기에 처했던 날을 명절로 삼는데 바로 부림절이 되어서 지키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이렇게 보면 우리가 이 오늘도 성경을 읽었습니다만은 아주 조, 조직적이고 아주 지혜로운 사람인 것을 보게 돼요. 또 신앙의 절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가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어디 가서나 여러분이 예수 믿는 크리스찬임을 늘 나타내시기 바래요. 아멘이십니까?
예, 여러분들 내가 다 알아 어떻게 하는지. 예를 들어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어, 예를 들어 우동을 시켰다. 자식들하고 우동을 시켰다. 기도하는 사람 손 들어봐. 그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이렇게 손을 모으고 기도하고 밥 먹는 사람 오른손 들어봐. 어, 이래야 된다고. 근데 대부분은 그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이게 젓가락이라고 하면은 보는 눈이 많으니까 이렇게 한다잖아요. 이러고 그냥 먹는데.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 믿는 게 자랑스러워요, 부끄러워요? 예, 대답은 잘하는데 우리 행동거지는 상당히 하나님이 부끄러운 사람인 것처럼 그런 이제 행동을 할 때가 많다는 거죠. 여러분, 큰 위기 속에 있던 유다 민족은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용기와 지혜로 다시 평화를 회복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실 오늘 우리가요, 진짜 평화를 얻어야 돼요. 따라합시다. 진짜 평화를 얻자. 진짜 평화를 얻자. 예를 들어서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꿇어 절함으로 평화를 얻었다. 진짜 평화예요, 가짜 평화예요? 가짜 평화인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 신앙도 타협하는 신앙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코로나십구의 한국교회가 왜 무너졌냐면 타협했기 때문에 그래요. 타협했기 때문에. 사실은 문재인 정부에서 그 방역 정책을 제시했을 때 우리가 지킬 것은 지키면서 예배는 지켰어야 된다고요. 한국교회가 사실은 그걸 놓친 거예요. 결국은 무릎 꿇었고, 그러니까 하만에게 무릎을 꿇은 거예요, 실제로. 그리고 문재인 정부가 마치 한국교회가 코로나의 그 숙주 노릇을 하는 것처럼 아주 그냥 교회 이미지를 완전히 망가뜨려 버리고 말았죠. 또 그리고 우리 목회자들과 교회에서도 그것에 그냥 하만에게 무릎을 꿇어버린 거예요. 그 지금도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어떤 위기에 처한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스더는 자기 동족에게 닥친 절체절명의 순간에 자신의 안위를 추구하지 않고 민족의 구원을 위해 헌신하는 길을 걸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오늘도 나 한 사람이 죽을 때 우리 가정이 사는 거예요. 나 한 사람이 기도의 자리를 지킬 때 우리 교회가 부흥하는 거예요. 나 한 사람이 나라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할 때 우리 나라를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라고요. 중요한 건 누구예요? 나 한 사람인 거예요. 다른 사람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다른 사람. 오늘도 보니까 우리 김영준 성도가 말이죠. 그 뭐야 그 저기 이게 자르는 거, 그 그 그 하여간 그 나무 이래 치는 거 있어. 연산홍 와서 그거 막 하는 거야 그냥. 그리고 막 거미줄 치고 이러잖아. 그래서 또 내가 그걸 봤잖아. 아, 이상하게 난 그런 게 잘 보여. 그 내 마음의 감동에 영준이한테 음료수 갖다 줘라, 그런 감동이 오는 거야. 그래서 냉장고에서 또 포카리스웨트를 들고 또 그냥 이 근데 다리가 얼마나 또 길어요. 제가 또 종종 걸음으로 가가지고 따가지고 우리 김영준 성도 저쪽이지? 예. 그래서 얼굴 혈색이 좋아졌잖아. 그래서 또 인증샷 해가지고 또 홈페이지 올려주고 그랬는데 아직 안 올렸어요. 이따가 올릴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도 그런 마음가짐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가능성이 없어 보였던 구원의 길이 에스더의 결단을 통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믿음을 가진다는 것은 뭐냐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잘 들으세요. 이 눈에 아무 증거 보이지 않고, 이 귀에 아무 소리 들리지 않고, 이 손은 잡히는 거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가는 게 믿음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꾸 선포해야 돼요. 따라서 나는 된다. 우리 가정은 된다. 우리 교회는 부흥한다. 우리나라는 살기 좋은 나라다. 아멘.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를 여러분이 마음으로 믿어줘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교회 일을 할 때 제가 그 말씀 드렸잖아요. 우리 교회는 담임 목사가 제일 믿음 있는 사람이 돼야 돼. 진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담임 목사 우리 교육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목사님, 우리 장 목사님 아까도 기도해 주셨습니다만 담임 목사와 우리 교육자들이 성령 충만해야 돼. 그냥 예. 아주 그냥 불덩어리가 돼야 된다고. 또 믿음의 사람이 돼야 돼. 믿음의 사람이. 예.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도 여러분 자신의 삶에 대해서 여러분 스스로가 자꾸 믿음의 선포를 하시라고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베푸시는 구원의 역사는요, 자기 희생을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펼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지난주에 그 다윗과 그 골리앗에 대한 말씀을 나눴습니다마는, 아니 소년 다윗이 삼 미터나 가까운 골리앗을 향해서 맞짱을 뜬다는 게 말이 돼요, 안 돼요, 여러분? 여러분이라면 그러겠습니까? 시키지도 않았는데. 근데 왜 다윗이, 소년 다윗이 삼 미터 가까이 되는 골리앗을 향해서 나갔죠? 골리앗이 어떤 짓거리를 했어요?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했다고요. 이스라엘 군대는 곧 하나님의 이름이란 말이야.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예요. 그 소년 다윗이 열받은 거예요. 어, 저거 봐라. 하나님을 욕되게 해?
그러면서 그 사울왕이 준 갑옷 입어보니까 여러분, 소년이 그 등치 큰 사울왕의 갑옷이 맞겠습니까? 그냥 안 입고 뭘 가지고 가죠? 매끈매끈한 돌 다섯 하고 물매 가지고 골리앗을 향해 가잖아요. 어떤 분은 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이 다윗이 상당히 유리했다는 거야. 왜 유리했냐면 골리앗이 아주 등치가 커가지고 대충 던져도 맞을 수 있었다는 거지. 하여간 얘기도 잘해, 하여간. 어쨌든 그 의분을 가진 거예요. 거룩한 분노를 가졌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세요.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내 말이 내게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라. 그 하나님 누구 하나님? 나의 하나님. 오늘 그 하나님 믿고 기도합시다. 예, 여러분, 우리 인생이 바뀌는 건요, 하루 밤새 바뀌는 겁니다. 하루 밤새. 오늘 이 밤이 그 은혜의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슴에 손 얹읍시다.